반갑습니다. 오늘은 휴림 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이제 급락이 나왔었죠. 근데 다시 회복을 하면서 결국 이제 양봉으로 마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 자체가 너무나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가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6%까지 급락이 나오게 됐고, 지금 현재로는 2.9%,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2.8%까지 급락을 한 상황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제 매물이 이제 쏟아져 나와서 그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시장 자체는 일시적 조정이라고 보는 게 전반적인 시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은 계속 좋아질 것인데, 뭐 일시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주는 것은 좀 자연스럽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증권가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저희들도 똑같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목이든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거든요. 그 속에서 이제 대응을 좀 잘해가는 게 중요해요. 또 앞으로도 이런 경우에 갑자기 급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도 여러분들께서 혼란스러울 수가 있는데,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뭐 안전하고 확실하게 또 명확하게 또 방향을 잡아가면서 공략을 해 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 휴림 로봇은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젠슨 황이 우리나라에 오면서 26만 개의 칩을 또 우선적으로 공급한다고 하면서 또 한국 로봇 산업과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관련 기업들이 이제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인데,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휴림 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인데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이 세력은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종목은 뭐 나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고, 또 뭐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걸 안 놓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꼭 챙겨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휴림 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한 텔레그램인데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를 해가야 되는 내용도 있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우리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죠. 그런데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테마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테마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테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다 해드리겠지만 그것보다도 이 종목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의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맥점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잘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단타는 이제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응하지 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보다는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테마별로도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잖아요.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되는 기초적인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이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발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 일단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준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름 확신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그때 저희가 종목 추천해 드릴 때 이 기법과 노하우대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행동을 옮겨서 수익을 남겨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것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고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저희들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그리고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거든요. 이 관계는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절대 바뀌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관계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지껏 그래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이 있어야 서로가 이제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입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도 확인되면 바로바로 초대를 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뵙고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정보 또 더 많은 종목 추천으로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갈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된다고 그랬죠. 완전한 이제 저점에서 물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여기서는 한번 사실 이제 그 급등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죠. 사실 이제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자리예요. 여기서 사실상 이 종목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는데 반등 흐름이 나올 때 그 맥점을 찾아가는 게 좀 중요합니다. 차트를 좀 확대할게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이평선을 좀 찾아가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112 이평선만 계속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처음으로 112 이평선 위에서 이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추세가 전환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런 자리에서부터 우리가 매수 맥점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1차적으로는 우리가 224 이평선, 2차적으로는 448선까지 보게 되죠. 이평선이 이렇게 이격이 좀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또 역배열되어 있고, 이런 구간에서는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아요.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문 경우입니다. 보편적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려가면서 올라가게 되거든요. 간혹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있는데 만약에 그때는 이제 추세가 무너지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가면 되는 건데, 여기서 추세가 무너지면 여기서 이제 정리해야 되고, 여기서 추세가 무너지면 여기서 정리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애초에 들어갈 때는 이 범위 내에서 수익을 챙긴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접근해야 되는 자리예요. 그럼 만약에 돌파했는데 뭐 448선만 이탈하지 않는다. 그럼 계속 끌고 갈 수는 있겠죠. 그리고 이제 구체적 맥점을 또 다시 이제 반복적으로 짚어가야 되는데, 여기 보면 이 하락 추세를 잘 이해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거 돌파하는 지점에서 상승이 나오죠. 또 이거 돌파하는 지점에서 상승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하락 추세는 이제 돌파하는 지점이죠. 그리고 이거는 위에 62평선이 있었기 때문에 62평선 돌파하는 것까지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렸었고, 이거는 22평선 근처에서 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 22평선 근처라고 해서 바로 매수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12평선하고 이제 같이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자고 그랬죠. 그러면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0.5%까지 이제 살짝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꼬리 달리고 다시 양봉으로 마감했다는 것은 내일을 좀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어제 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릴 때 이제 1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했거든요. 장중에 살짝 이제 터치하긴 했지만 여전히 우리가 이제 보유자 입장에서는 계속 가져가면 되는 그런 좋은 흐름 속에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려면 철저하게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자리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데, 이런 자리는 철저하게 단타적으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22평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죠. 그래서 올라가다가도 이격을 좁히는 경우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또 손실을 안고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철저하게 단타적인 관점에서 가고, 어떤 식으로든 뭐 22평선하고 이격이 좁혀졌을 때 그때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매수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지금 실질적으로 오늘 급락이 나와서 낙폭 과대로 읽혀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종목들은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시면 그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별도로 저희 텔레그램에서 정리해서 드릴 테니까 그 종목 위주로 좀 공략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휴림 로봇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항상 체크하고 점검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대로만 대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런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 거고, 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휴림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있는데 바로 구독이죠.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뭐 이왕이면 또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정보와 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드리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할 테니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휴림 로봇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뭐 종목 추천은 항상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스코 DX를 볼게요. 크게 이제 급등했던 그 직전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해서 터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은 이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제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게 되죠. 차트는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선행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는 게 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구체적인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 맥점 찾아가는 방법들은 텔레그램에서도 제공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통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제주 반도체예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역대급 거래가 이 앞에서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영역까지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보통 1년, 2년, 3년 있다가 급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길게는 4년, 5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보면서 맥점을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와요. 세력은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도 엄청난 돈을 써야 될 때는, 큰 목돈을 써야 될 때는 반드시 어떤 종목에 심사숙고를 하면서 선택을 하게 되죠. 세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전고점까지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거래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전제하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세력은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설사 여기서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뭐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건 기본적인 거예요. 전고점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본전에 왔다라고 보긴 좀 힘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평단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야 결국은 이제 세력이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이제 길게 보면 이까지는 볼 수 있겠는데 이까지는 사실상 뭐 어려운 거죠. 이거는 뭐 상상하기 좀 힘든 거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전고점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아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한 1900%까지 됩니다. 근데 이까지 이제 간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많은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러면 한 대략 700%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자리 잡아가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 과정만 좀 잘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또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상세하게 좀 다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고 왜 이 종목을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상세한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은 제가 이제 직접 해드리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세력 매집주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